마이너스 통장 얘기가 있을 거거든요. 마이너스 통장은 세무사 합격생들을 위해서 각종 은행들에서 전문직 대출이 나와요. 그게 아마 한도가 저 때는 아마 7천만 원 정도였고 지금도 약간 비슷할 거예요. 낮은 이율로 좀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전문직 대출이 나오게 돼요. 그래서 이게 합격하고 난 직후에 만들면 그 기간이 딱 정해져 있는데 그 안에 해야지 이율이 좋게 대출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. 이거는 사용하시지 않더라도 그냥 만들어 두시고 이제 필요하실 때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, 요즘 대출이 많이 안 나오다 보니까 저는 좀 대출 받으시는 거를 좀 추천드리고 싶고, 요즘 또 주식장이 좀 좋잖아요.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거 이용해서 많이 하시기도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합격하고 놀러 다니게 되면 이제 바로 수습처에서 월급을 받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돈 쓸 일이 꽤 있거든요. 그래서 좀 유용하게 쓰실 수 있으실 거예요.